신랑을 기다립니다. 나의
오늘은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기 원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쫓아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성령을 쫓는 자는 내 입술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안에 어떤 의가 있어요? 여러분들 안에 뭘 한번 해보고 싶은 일이 있어요? 그것은 내 육체의 욕심을 쫓는 거라는 거예요. 성령을 쫓는 게 아니에요. 성령을 쫓는 자는 내 의가 없어요. 할렐루야. 예. 그래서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육체의 소욕이 있다면 성령을 거스린다는 것은 성령을 훼방한다는 거예요. 성령은 나의 생각과 뜻하고 달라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성령은. 성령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는데 내 뜻에 안 맞다고 틀렸다 그러면 성령을 훼방하게 되는 거예요. 네. 그건 네 뜻이지 성령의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일과 하나님의 가는 길은 우리하고 하늘과 땅 차이예요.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하는 일을 하면 육신 안에 있는 자는 그게 반박돼. 그건 뭐예요? 내가 육체 안에 있기 때문에. 성령의 일을 모르는 거예요. 왜? 성령의 일은 비밀이기 때문에. 성령의 소욕은 육체를 거스리게 돼 있어. 막 위에서 여기서 막 이게 올라오고 막 그냥 정죄하고 싶고 이런 게 막 올라와. 그건 육체의 소욕을 따르는 거예요. 자, 이러기 때문에 이 둘이 서로 대적하게 되는, 대적함으로 너희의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합니다. 성령의 소욕과 육체의 소욕이 서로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대적하게 되니까 뭐예요? 하나님의 일도 못하게 하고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성령을 훼방하는 죄에 걸려버려요. 그러면 결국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는 온전한 구원을 이루지 못해. 그러면 결국은 그 육체의 소욕이 있는데 어떻게 그 자 안에서 성령의 열매가 맺혀지냐 이 말이에요. 안 된다는 거예요. 내 육체가 다 소멸되고 죽여야 돼. 택한 자는 반드시 성령이 육적인 몸을 다 벗기게 됩니다. 자, 그래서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만약에 너희를 성령이 인도하시는 바가 된다면 너희는 율법 아래 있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술수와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불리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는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받지 못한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해요. 이러한 열매, 이러한 일을 하는 자는 부활의 생명이 될 수 없다 얘기하는 거예요. 부활의 생명이 될 수 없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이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은 육체와 함께 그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아버렸다는 거예요. 육적인 몸이 벗겨졌다는 거예요. 육신이 죽어버린다는 거예요. 이 육신이 죽어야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육신이 죽지 않고서는요, 자기가 하는 행위는 전부 성령을 대적하는 행위예요. 근데 자기는 마치 하나님의 일을 잘 알고 기도하는 자라 그래. 자기는 마치 성경을 다 안다 그래. 그걸 교만한 자라 해요. 영적 교만자. 하나님을 깊이 알면 알수록 변은 고개를 숙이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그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저도 성경을 하나님 다 풀어줘 주면서 아직도 기름부고 아직도 하나님의 깊이는 끝도 없고 그 깊이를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참으로 이 하나님을 크기를 더 알면 할수록 나는 더 작아지게 돼 있어요. 너무 크신 하나님이에요. 너무 크신 하나님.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헛된 영광을 구하여 서로 격동하고 서로 투기하지 말지니라. 자, 사도 바울은 성령의 열매와 사단의 열매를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라는 것은 생명나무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와야 돼. 성령의 열매는. 그 열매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마음이 담겨져 있어야 돼. 그리고 그리스도의 성품이 나와야 돼요. 성령의 열매는 반드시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변화하게 돼 있어요. 왜냐하면 영원전부터 말씀 안에 있었던 영의 생명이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말씀 안에 있었기 때문에 본질이 같다는 거예요. 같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지체이기 때문에 남자의 머리 되신 예수님, 그 교회 하늘 속한 교회 머리인 예수님의 그 머리에서 나오는 그 말씀과 모든 생각이 다 지체가 그 안에 담겨지게 된다는 거죠. 그래야 머리가 예수님이 어떤 명령을 하면 손이 움직이게 되고 발이 움직이게 되고 지체가 건강하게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성령의 열매가 아니라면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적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는 안 대적하게 한다 그러는데 대적하게 돼 있어요. 본인이 속는 거예요. 자, 예수님이 오셨을 당시에 헤롯 성전의 제사장, 율법의 학자들, 서기관, 장로들, 구약의 성경을, 모세오경을 달달달달 외우고 말씀을 달달달 외우고 기도를 아주 그냥 입에다 달듯이 줄줄줄줄 해나가고, 이러한 사람들이 보기에는 정말 진짜 영적인 사람 같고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 같이 보였는데 예수님 오셔서 그들에게 뭐라 그래요? 저들은 성도들을 지옥 자식 만드는 자라고 얘기했어요. 독사 같은 놈들이라고 했어요, 예수님. 아니, 성경을 그렇게 줄줄줄줄 외우고 그렇게 기도를 그렇게 유창하게 하고 회개도 그렇게 잘하고 뭐 기도의 영이 있다고 하는데 왜 예수님이 독사 같은 자식이라고 저들은 교인 하나를 지옥 자식 만드는 자식이라고 저주를 해버려요. 왜 그래요? 그리스도의 말씀을 대적하는 자들이니까 그래요. 대적하는 자들이니까. 이 말씀은 경홀히 여기고 막 그냥 아이고 나도 다 알아, 그것이 아니고 이 말씀이 내게 실체가 된다는 거예요. 살아있기 때문에. 그냥 눈으로 보이는 글로 보이고 뭐 하나님은 안 보이니까 경홀히 여기고 자기 맘대로야. 그렇지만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 말씀대로 이루어져요. 예. 그러니까 말씀을 경홀히 여기면 안 되고 경솔하면 안 돼요. 주야로 묵상하고 겸손해야 돼요. 말씀 앞에. 그리고 하나님 말씀 앞에 높아질 자가 아무도 없어요. 왜? 그 진리가 비춰지면 내 부족이 다 드러나고 다 보여요. 근데 교만한 자는 그걸 가려요. 가리고 나도 안다 그래 다. 그건 불쌍한 자예요. 불쌍한 자. 자, 그래서 반드시 성령의 열매는 그리스도의 거룩한 신부가 되는 거예요. 신부가. 성령의 약속을 받은 자들의 부활체가 되는 거예요. 부활체가. 성령의 열매는. 성령의 열매니까 무슨 어떤 나무의 열매라는 것이 아니고 결국은 생명나무의 실과를 의미하는 건데, 성령이라는 것은 아들의 영, 창세전에 하나님 품에 있었던 그 영의 말씀이었다는 거예요. 말씀. 그 말씀이 이 땅에 와서 열매로 맺혀지는데, 우리 사람들 안에 그 말씀이 임했을 때 내 안에 성령의 약속을 받은 자는 반드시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된다는 거죠. 성령의 세례가 임하게 되면 내 안에 무슨 현상이 일어나냐? 예수님이 오셔서 하신 모든 비유의 말씀, 하늘의 비밀이 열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 하늘의 비밀이 열리게 되기 때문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야 내 영이 기뻐하고 그 말씀에 순종해 가는 건 내 육이 순종해 가는 게 아니고 내 안에 있는 영이 살아야 그 영이 순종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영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기도는 우리가 들을 때 유창한 랄랄랄라 기도가 아니에요. 그들은 아주 세밀한 음성일지라도 하나님을 움직이는 영의 기도를 하는 자예요. 영의 기도. 자, 그래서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보니까 첫째가 사랑이라 그랬어요. 사랑. 사랑이라는 말은요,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어요. 이 땅에서도 육신을 갖고 있는 이 사람들 안에서도 서로 사랑이라는 거는 알잖아요. 서로 이렇게 친하고 가까우면 그 느낌이 오잖아요. 이렇게 사랑하는 마음이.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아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그 부모로서의 사랑이 오는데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떤 음성으로 아유 양 얘들아 너무 너희들 귀엽고 착하다, 내가 너무 너희들 사랑한다 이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말씀을 통해 교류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교류가. 그래서 이 성경을 주신 거예요. 이 성경에 기록해 주신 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담은 영체란 말이에요. 영체. 그러니까 이 말씀 속에서 나의 사랑을 너희들이 경험하고 찾으라는 거예요. 연합을 이루라는 거예요. 이 말씀하고. 그러면 그 말씀이 바로 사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랑이시고 하나님은 말씀이시기 때문에 그 말씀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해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누구예요? 말씀이에요. 말씀. 말씀을 보내주는 거예요. 왜 보내주세요? 새 언약으로 중보자로 보내주세요. 왜 보내주세요? 이 땅에 첫 언약을 줬는데 그 말씀을 여기 있는 자들이 이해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새 언약의 중보자가 와서 그 말씀을 풀어주는 거예요. 창세전에 감춘 비밀들을 다 풀어주는 그 말씀이 오순절날 성령이 와서 성령이 그 말씀을 예수님이 오셔서 풀어준 말씀을 다시 깨닫게 하고 기억나게 하고 그 비유를 풀어주신다는 거예요. 성령이. 그래서 그 사랑을 느끼고 그 말씀을 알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바로 뭡니까? 너희들을 영생으로 인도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거예요. 그 말씀이 바로 우리를 인도하는 거예요. 영생으로. 할렐루야. 네. 그래서 예수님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안 오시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여기 이 땅에? 하나님이 말씀을 주셨어도 그 말씀은 의문의 문서이기 때문에 잠겨 있어서 풀 수가 없어. 하나님의 편지, 그 사랑이 담긴 편지를 알 자가 없다는 거예요. 알 자가.
그 예수님 오셔서 그걸 풀어주는 거예요. 그것도 창세전에 하나님 안에 감춰있는 그 마음을. 그 예수님이 풀어준 것을 성령이 와서 그것을 풀어줄 때 우리가 아, 하나님의 마음이 이구나 하고 예수님이 풀어준 말씀이 다 풀어져 나오는 거예요. 그 풀어지면 예수님 말씀은 알파요 오메가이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모든 감춰진 비밀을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나를 구원한다는 거예요. 그 말씀이. 그 말씀이 나를 인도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성령의 열매는 사랑이라는 거예요. 사랑. 그 성령 안에는 예수님이 전하신 모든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그 안에 기름 부어져 있다는 거죠. 그 기름이 부어지면 그 열매 안에는 하나님의 비밀을 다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사랑이에요. 그것이 사랑. 그러면 그 사랑은 바로 뭐예요? 우리를 영생으로 인도해 주시겠다는 약속이에요. 언약의 하나님. 그 약속이 우리에게 인쳐지는 거예요. 그래서 사랑이 확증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내게 확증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희락이라 그랬어요. 9가지 열매 중에 희락. 희락은 조이, 기쁨이에요. 즐거움이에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에서 희락이라는 건 이 땅의 기쁨이 아니에요. 이 땅의 기쁨은 뭡니까? 육체적인 거예요. 육체적인 기쁨인 거예요. 근데 성령의 열매로 나타나는 희락은 뭐가 기쁘겠어요, 우리가? 뭐가 기쁘냐고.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기뻐지니까 세상 일이 기뻐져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이 임하기 때문에 기뻐지는 거예요. 성령 안에서. 성령 안에는 뭐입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나 안에 임해 있다는 거예요. 세상 것이 내 안에 임해 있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세상 것이 가득했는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까 하나님의 것으로 가득 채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기쁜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4장 17절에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다. 이 땅의 육의 양식으로 채우는 것이 아니다. 오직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니라. 자, 또한 성령의 열매 중에 화평이 있어요. 피스가 있어요. 화평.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화평 그러면 이 땅에서 평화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성령의 열매로 화평은 그런 평화가 아니에요. 자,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이 박히고 피 흘리고 돌아가셨을 때 예수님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이 영원전에 함께했던 영화가 회복돼 버렸어요.
회복됐어. 연합을 이뤘다는 거예요. 연합을. 생명나무의 실과가 맺혀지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가 연합을 이루는데 하나님은 하늘 보좌에 계시는데 하나님의 자녀들이 육신을 몸을 갖고 있던 이 땅에 있는 하나님 자녀들과 하늘 보좌에 계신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통해서 십자가의 구속을 통해서 화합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가. 그래서 우리에게 화평이 오는 거예요. 화평. 그것은 내 정체성을 찾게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인 것을 내 입술을 통해 고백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우리의 아버지는 하나님이 되신 거예요. 그것을 내가 아버지를 찾은 거예요. 진짜 진정한 아버지를 찾은 거예요. 연합을 이룬 거예요. 이것을 화평이라고 그래요. 화평. 그래서 마태복음 5장 9절에죠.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는 복이 있다. 하나님의 아들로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이 뭔 줄 몰랐는데 이 진리의 성령이 와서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니까 참 아버지를 만나게 되고 그 아버지 안에 내가 영원전부터 함께 있었다는 진리를 알게 되고 그 연합을 이룸으로써 내가 화평케 되는 거야. 내가 그것을 또 이 복음을 전할 때 화평케 해주는 거야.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게 되는 거야. 그 복을 받는 거예요. 자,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 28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내가 갔다가 너희에게로 온다 하는 말을 너희가 들었나니 나를 사랑하였다면 나의 아버지께로 감을 기뻐하였으리라. 아버지는 나보다 크심이니라. 자, 주님께서 평안을 너에게 끼치게 되는데 그 평안, 화평이 오는데 그 화평은 뭐냐면 내가 아버지께로 갔다가 너에게로 다시 온다는 거예요. 왜 오세요? 예수님이 가셨다가 왜 오시냐고. 응? 예수님과 연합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님이 요한복음 17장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마지막 유월절 가시기 전에 기도하실 때 예수님이 뭐예요? 창세전에 아버지와 영화로웠던 그 영화를 다시 회복하기 원하는 거예요. 회복하기 원하는 거예요. 누가요? 예수님이. 이 땅에서는 지금 예수님이 하늘 보좌로 가지 못했기 때문에 아직 예수님도 구원에 이르질 못한 거예요. 하늘 보좌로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부활의 첫 열매가 못 되셨잖아요. 아직 그 겟세마네 동산에서. 아직 신령한 몸으로 부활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께 구하는 거예요. 다시 창세전에 아버지하고 있었던 말씀하셨던 그 영화를 다시 회복하기 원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기도가 응답됐어요. 그래서 주님은 부활의 첫 열매로 하늘 보좌로 들어가셨어요. 근데 다시 주님이 오신대. 왜 오세요? 우리를 다시 연합해서 다시 데려가기 위해서. 그래서 내가 지금 아버지께로 감을 너희가 기뻐하라는 거예요. 왜? 우리도 가니까. 누구 때문에? 주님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의 구속사를 통해서 우리도 주님을 통해서 아버지와 연합을 이루게 된 거예요. 이것이 화평이라는 거예요. 평안이라는 거예요. 오래 참음이다. 오래 참는다. 오래 참는다는 말이 뭡니까? 성령의 열매로 오래 참는다니까 우리가 그냥 막 속이 부글부글해도 꾹 참고 그냥 인내하고 이런 거예요? 뭘 하는데 끈적지게 오랫동안 계속 잘하고 이런 걸 지금 오래 참는다 그래? 성령의 열매가 그런 겁니까? 오래 참음이라는 것은 인내의 결실을 얘기하는 것인데 성령의 온전한 처음 익은 열매가 되기까지 인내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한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가 되어야 휴거될 수 있기 때문에. 오래 참음의 인내의 결실은 사도 바울도 모든 것을 다 버리고도 그 길을 향해 달려가는 거예요. 왜냐하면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자, 야고보서 1장 3절에서 4절의 말씀을 보면, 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낼 줄 너희가 앎이라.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낸다는 거예요. 인내를 만든다는 거예요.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든대요. 왜 믿음의 시련이랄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이 진리의 말씀을 내게 입혀지기 위해서는 내 육적인 몸을 다 벗는 시련이 있어야 돼. 고난이 있어야 돼. 역경이 있어야 돼. 그걸 이겨내야 돼. 그냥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절대로. 그래서 믿음의 시련을 이겨내는 인내를 가져야 우리가 온전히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랫동안 인내하고 참아야 돼요. 언제까지요? 지금 사도 바울도 주님 오셨을 때 내가 온전한 구원을 이루는 부활의 생명이 될 때까지. 우리도 지금 주님이 오시기까지 우리가 지금 이렇게 예배하고 이 말씀을 사모하고 하는 것은 이유가 뭡니까? 주님 오실 때 들림받기 위한 거예요. 들림을 못 받는다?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여기서 아무리 기도만 한다고 들려져요? 아니에요. 그 믿음의 시련이 있어야 돼요. 나를 십자가의 못을 박기까지 내 인내의 죽음이 있어야 돼요. 그냥 되는 게 아닙니다. 내가 펄펄 살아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펄펄 살아있는데 내가 그래 한번 죽어보자 그 말씀이니까. 그래서 죽어지는 게 아니에요.
완전히 죽어서 구원하면 내 의가 없으면 어떻게 되냐? 그냥 시체나 마찬가지, 시체나. 내 뜻이 굳혀지고 내 뜻이 나오고 막 내가 어떤 것이 올라오고 막 화가 올라오고 그런 의분은 있어야 될지 몰라도 세상 끝에 올라온 것은 그런 아무 인내되지도 못하고 믿음의 시련을 겪은 것도 아니에요. 자기 승질대로 사는 거지. 신앙도 믿음의 잣대를 갖다 대면 다 드러나게 돼 있어요. 사도 바울도 그렇죠. 믿음의 시련 통해서 인내의 결실을 맺기 위해서는 자기가 그 경주하는데 1등하기 위해서 자기는 표대를 향해서 앞만 보고 간다는 거예요. 어떠한 역경이 오고 고난이 온다 할지라도. 왜? 부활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온전한 성령의 열매가 되기를 그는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를. 그가 그냥 된 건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그냥 할렐루야 은혜가 돼갖고 뭐 아유 말씀 깨달아지니까 할렐루야 해서 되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이제 성령의 열매에 자비가 있습니다. 자비. 이 자비는 우리 인류가 인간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자는 아담으로 말미암아 죄인이 됐을 때 그 죄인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긍휼을 베풀어 주는 거예요. 자비를. 그래서 우리를 언약의 말씀으로 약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주님이. 그래서 로마서 2장 4절에 보면 혹 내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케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